십삼 강의 십이 번은 이거는 거의 문제가 나온다고 볼 수 있는 지문이에요. 이거 상당히 중요한 지문이에요. 음. There is a saying, 속담이 하나 있어요. 유명해진. 자, 유명하게 만들어진. 원래 어, 여기서 which is 했던 게죠. Which is made famous. 유명하게 만들어진. 이것도 어법주의 잘하세요. Make 다음엔 원래 형용사예요. 목적 다음에 형용사. 유명해진 속담이 하나 있습니다. By the Nobel Memorial Prize winning economist Milton Friedman. 노벨 기념, 이게 뭐야? 노벨 기념 수상자, 경제학자 수상자인 밀튼 프리드먼에 의해서 유명하게 만들어진 속담이 하나 있습니다. 무슨 속담이야? There's no such thing as a free lunch. 공짜 점심 같은 것은 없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뭐 이런 거죠. 이렇게 만들어진 아주 유명한 속담이 하나 있죠. 그 속담이 이거죠. 공짜 점심 같은 것은 없다. 음, 자, 이거, 이거, 음, 음, 뭐 이게 바로 뭐야? That we can magic wealth out of nothing. 우리가 무로부터, 아무것도 없는 것으로부터, out of from에서 가면 돼. 부를 부를 만들어낼 수 없다라는 거죠. 또는 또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뭐 돈을 찍어낸다든지, 돈을 찍어내서 우리는 부를 만들어낼 수 없는 거야. 그쵸? 돈은 막 함부로 막 찍어내면 안 되거든요. 혹은 우리는 shift cost, 전가할 수 없다는 거죠. 이게 병렬이죠. 비용을 하늘에다가 하늘에다가 비용을 전가할 수 없다. 그러니까 비용을 그냥 하늘에다 어떻게 전가해요? 하느님한테 내라는 건 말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무로부터 부를 만들 수 없을 뿐더러 어떤 내가 우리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의 비용을 하늘에다 전가시킬 수 없다라는 없다라는 공짜 점심은 없다라는 이런 유명한 속담이 하나 있죠. 이것도 서로 병렬 잡으세요. 없다라는 속담, 이거라는 속담. 그치? 속담에 대한 설명이죠. 음. 음. 이거 순서 나오기 되게 좋아요. 박스부터 갑니다. Friedman's view, 이 사람의 관점은 was that 이거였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legislate, 법제화를 시킨다면 to reduce a burden on some citizen, 몇몇 시민들에게 가해져 있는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자, 부담을 줄이는 법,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어, 부담을 줄이거나 혹은 이렇게 해야겠다. To increase the advantages they may enjoy, 그들 그 시민들이 즐길 수 있는 장점을 증가시킨다든지, 증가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법을 만든다면, 그치? 증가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만약에 법을 만든다면 there will be repercussions, 아마 반향이 있을 겁니다. Somewhere down the line, 미래 언젠가에는 어, 미래 어딘가에서는 somewhere down the line, 미래 어딘가에서는 반드시 반향이 있을 거란 겁니다. Somewhere down the line은 원래는 반드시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반드시 반향이 있을 것이다. That 무슨 반향이야? That will involve a cost for others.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 비용을 수반할 반향이 있을 것이다. 혹은 심지어는 궁극적으로 mean the 의미하는 의미할지도 모르는 반향이 있을 것이다. The measure 그 조치가, 이 조치가 뭐야? 어떤 부담을 줄여준다든지 어, 어떤 그 사람들이 즐길지도 모르는 이득을 증가시켜준다든지 이런 거겠죠. 이것이 is counterproductive, 뭐 반작용을 가질 수 있는 역효과를 낸다는, 역효과를 낼 수도 있다라는 있다라는 반향이 반드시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들이 어, 이 사람이 짐이 좀 많아. 아, 그래서 이 사람을 내가 덜 짐을 덜어줘서 내가 어떤 법을 만들어. 혹은 이 사람들이 뭔가를 즐기는 장점을 내가 증가시켜서 법을 만들려면은 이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 분명히 누군가는 그 대가를 치러야 돼. 다른 사람이 그 비용을 수반한다든지. 그리고 결국에는 그 또 조치가 반작용을 일으킬 것이다. 는 거죠. 그러니까 공짜 점심은 없는 거예요. So 그래서 even if 심지어 설령 그 식사가 is priced 가격이 매겨진다 할지라도, 제로 공짜라고 가격이 매겨진다 할지라도 someone 누군가는 어딘가에서 is paying for it 그것에 대한 대가를 지불한다는 거죠. 여기까지 아이 아 공짜 점심 없다가 이런 내용이네요. Modern economics 현대 경제학자들은 현, 아, 현대 경제학은 may disparage 아마 그 개념을, 공짜 점심의 개념을 폄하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아, 이거 어휘 중요하네요. 폄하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어, 현대 경제학은 어, 공짜 점심이 있다고 생각하나 봐. 자, 그러나 아, 그러나 어, 그러나 음, 공짜 점심에 대한 개념을 폄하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날 한 사람은 종종 get a sense 이런 느낌을 이런 느낌을 감지하죠. From key economist 어, 아, 주요한 경제학자들로부터 혹은 정치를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로부터 이런 걸 감지할 거예요. 뭐를? 공짜 점심이 그렇게 멀리 있는 건 아니다. 공짜 점심은 그렇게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이게 아마 빈칸 아니었을까 싶어요. 음. 공짜 점심은 그렇게 멀리 있는 것은 아니다. 아, 공짜 점심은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 이런 말 아닐까 싶네요.
Economics, 경제학은 목표를 삼습니다. show, 보여줄 것을 목표로 삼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을 목표로 삼죠. 뭐함으로써? By identifying, 확인함으로써 더 효과적인 방식을요. 사회를 조직할 수 있는 더 효율적인 방식을 확인함으로써 성장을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여준 걸 경제, 어, 보여준 것을 목표로 삼죠. 그러므로 그러므로 배열 보면서 분사구문이죠. 우리를 더 부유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더 희망차게 더 행복하게 만들고요. 뭐로써? With the least, 최소한의 희생으로서요. 음, 우리의 부분에 있어서 최소한이야. The least, 이거 어휘 잘 봐줘요. Most 아니야. 이런 최소한의 희생만 해가지고 우리를 더 부유하게 만들고 더 행복하게 만들고 싶은 거예요. 공짜 점심이 그러니까 완전 공짜 점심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 내가 비용을 똑같이는 안 써도 조금만 써도 더 가능하다. 이런 내용이죠. 여기까지가 B 할게요. C 갑니다. Such a utopia. 야, 그러한 유토피아는, 그러한 아주 그냥 살기 좋은 세상은 is achievable. 자, 뭐래? 달성 가능합니다. 공짜 점심은 어느 정도 달성 가능해요. 자, 경제학자들이 믿기에요. 믿어요, 그렇게. 왜냐하면 they understand, 그 경제학자들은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죠. The mechanism, 이런 기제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죠. 무슨 기제? Drive something from business investment and production decisions. From A to B네요. 음. A부터 B까지죠. 뭐로부터? 사업 투자와 생산 결정에서부터 소비자 구매 결정까지. 그리고 뭐야? 그 attitude to ing다. 어, 저축에 대한 저축에 대한 개인적인 태도까지 모든 것을 이끌어내는 기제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유토피아는 달성 가능하다라고 얘들은 이해하고 있죠. 여기까지가 C라고 합니다. 자, 이거 주제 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할게요. Will a free lunch be possible? 공짜 점심이 가능할까? 그래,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가 이 글의 주제라고 볼 수 있겠죠.